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현재 운동맛짐의 대표 최영조입니다.
네, 운동 맛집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운동맛짐은요, 이 작은 공간에서 기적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혼자 운동하고 있고요. 차량 운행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많은 분들이 직접 오고 계세요. 연령대는 7세부터 76세 어르신까지 수업을 하고 계시는데요. 저희 운동맛짐의 프로그램, 메인 프로그램은 아빠이터라는 운동 프로그램입니다. 자체 상표 등록을 완료하였고요. 온 가족이 운동할 수 있는 아빠가 중심이 되는 아빠이터, 또 단시간 운동하고 할 수 있는 직장인 운동 한 끼, 또 음악과 함께 뮤직 비트 액션, 그리고 영화에 나오는 격투기를 이제 그 배우들처럼 운동 합을 만들어서 진행하는 다이버스 액션, 또 뮤직 킥복싱, 격투핏, 태권핏. 많아 보이지만 같은 기술을 배워서 다른 온도 조절을 해서 운동을 할 수 있는 전 연령이 운동할 수 있는 센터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운동 맛짐을 이렇게 하게 된 이유는요, 많은 체육관, 그러니까 단체 수업도 많이 해보고, 장애인, 또 초등학교, 중고등학교, 대학교, 경찰서, 연예인, 다양한 활동들을 많이 접해봤습니다. 또 구지원 사업부터 해서 관장님들께서 하고 계신 그런 수업들을 저 역시 많이 해봤고, 또 자체 컨텐츠를 개발해서 외국에도 갔다 오기도 해봤습니다. 그런데 단체 수업의 장점이 있는데 개인 레슨의 장점이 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전에 제가 체육관과 개인 레슨을 두 가지를 병행하다 보니까 체육관을 하면 운영비가 너무 많이 나가죠. 인건비도 많이 나가고 차량 운행도 해야 되고 관리할 게 너무 많은 거예요. 또 청소하는데 거의 1시간 반, 때로는 2시간 동안 소요될 정도로 매일 몸이 지치는 거죠. 그러니까 수익이 많아 보일지 모르겠지만 수익이 별로 없는 거예요. 그러다가 골프하는 동생들을 만나게 됐어요. 레슨은 30분만 하고 수익이 굉장히 높은 거예요. 당연히 운동 자체가 다르죠. 그래서 아, 나도 30분 수업을 하고 싶다 라는 마음이 항상 있었어요. 1시간은 너무 길더라고요.
근데 레슨 비용을 또 따지자니 금액이 너무 높기도 하고, 그래서 다른 곳에 많이 세미나를 이제 다녔죠. 그러면서 제가 찾은 게 30분 운동에 그리고 개인 레슨, 그룹 레슨이다. 그래서 이게 앞으로 저출산 시대에 매우 효과가 있을 것이다. 이제는 관심이다. 그룹 수업, 다양한 그룹 수업은 한 친구들 모두 다 관심을 주기에는 힘들잖아요. 그런데 레슨은 온전히 이 시간 안에 한 친구에게 두 친구에게 많은 관심을 줄 수 있으니까 그만큼 많은 격려를 줄 수 있는 시간이 주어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택하게 되었고요. 더군다나 1인 창업, 작은 공간에서 소규모, 다양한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는 티칭법과 운동 프로그램을 만들게 되어서 지금 작지만 작은 성공 사례들을 계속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운동맛짐을 작은 평수에 제가 하게 되었습니다. 운동맛짐을 해야만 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꼭 운동맛짐이 아니어도 되는 것 같습니다. 1인 개인 PT라고 하죠. 개인 PT가 힘든 게 저희 관장님들께서 하실 수 있는 그룹 수업을 못하기 때문에 비고정 수익이에요. 그런데 관장님들은 너무 훌륭한 고정, 그 인성교육부터 해서 아이들을 티칭할 수 있는 최고의 능력자이시죠. 또 관장님들의 입장에서의 부족한 부분은 태권도 인식이라는 게 있었기 때문에 성인들이 오지 않는다는 거. 아무리 지도를 잘하셔도 그 수요가 없다는 부분이 저는 항상 이 둘 관계에 있어서 부족함이 서로 다르구나. 이걸 채워주면 되겠구나 라고 해서 제가 이걸 하게 됐던 거고요. 역시나 고정과 비고정을 같이 갖고 가니까 엄청난 힘이 발생되었습니다. 운동 맛집을 꼭 해야 되는 이유는 임대료, 비싼 임대료, 인건비, 사람이 자꾸 바뀌는 그런 스트레스, 차량 운행, 모든 이런 비용이 발생되지가 않습니다. 청소도 굉장히 빨리 끝납니다. 이 작은 공간에서 수익률이 88%입니다. 2년 운영했고요. 2년 동안 그래도 월 1200 정도의 그런 수익률을 계속 가고 있고요. 월세도 굉장히 저렴하기 때문에 이제는 혼자서 스케줄 관리도 잘 할 수 있고 또 쉬고 싶을 때는 이야기도 쉴 수도 있고 너무 감사한 운동 맛집을 제가 만들게 되었는데요. 지금 두렵고 뭔가 우리가 배운 게 운동 지도법이잖아요. 이걸로 살아남고 싶으신 분들, 간절하신 분들, 그리고 비겁하지 않게 살아오셨던 분들께만 운동 맛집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우선은 오늘 저에게 이런 기회를 주신 무도비즈니스타임즈 대표님께 너무 감사드립니다. 생각지도 못하게 저의 이런 생각과 응원의 메시지를 담아주신다고 해서 지금 이렇게 영상을 올리게 되었어요. 관장님들보다 부족함이 많으면 제가 더 많이 부족함이 많을 거예요. 많았기 때문에 간절했고요. 두려웠어요. 딱 2년 전에. 그리고 쿠팡 배달을 했었죠. 3개월 동안. 이 센터를 오픈하기 전에 두려웠고 자금도 없었어요. 그래서 대출을 받으려고 했었어요. 그 시기에 두 자녀가 있었고 아내가 있었죠. 너무 두려웠어요. 그래서 몸 안에 블랙홀이 들어와 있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쿠팡 배달을 할 수밖에 없었어요. 하면서 저는 근데 감사했어요. 항상. 위기의 순간 항상 저는 감사한 마음을 가졌던 것 같아요. 괴롭다, 불행하다가 아니라 감사하다. 반드시 반드시 활로를 찾겠다. 이런 마음으로 도전을 하고 딱 3개월 뒤에 이 센터를 찾게 된 거였어요. 대출도 제가 프리랜서를 많이 했기 때문에 대출 받을 수 있는 여건이 안 됐는데 감사하게 마지막 그 작은 소 자금의 대출을 받을 수 있어서 이걸 오픈하게 됐습니다. 오픈하면서부터 지금 너무 감사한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어요. 앞으로 지금부터의 이 시대는 PT의 시대인 것 같아요. 그룹 레슨, 관심, 격려. 관장님들의 이 능력을 다른 곳에 쏟으면 진짜 더 괴로워질 수도 있을 거예요. 저도 해봐서 다 많은 아르바이트도 해보고 노가다도 하고 많이 했었죠. 계속. 그런데 결국엔 우리가 할 수 있는 걸로 살아남으려면 브랜드를 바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브랜드를 바꿔야 대표님들의 인생이 바뀔 것 같다라는 저는 생각을 합니다. 감히. 그래서 응원을 드리고요. 정말 간절하고 힘드신 분들은 찾아오세요. 운동 맛집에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인사드리고요. 진짜 절대 스스로 포기하지 마시고요. 지지 마세요. 이기지 않아도 좋으니까 지지 말라는 말이 있더라고요. 절대 지지 마시고 우리 같이 화이팅해서 대한민국의 건강을 책임지는 지도자가 되어주세요. 화이팅!